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오늘 낮에 굉장히 날씨가 더웠죠. 이제 정말 실내 수영이 아닌 강으로, 바다로, 계곡으로, 호수로 나가는 오픈워터의 계절이 도래했는데요. 오픈워터는 기본적으로 수심이 깊어서 겁낸다기보다는 넓은 자연에서 수영을 하기 때문에 실내 수영장보다는 조금 더 장거리 수영이 적합해요. 기본적으로 한 1km 이상을 해요. 그렇다고 꼭 1km 이상을 해야만 오픈워터를 하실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보통 바다 수영대회나 이런 밖에서 하는 수영을 좀 더 장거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장거리 영법에 대해서 조금 배워볼 건데요. 이 끊어차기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 끊어차는 연습을 같이 해볼게요.
자, 이거 처음에 하시면 어려운데 교정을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교정. 선생님 잘했어요. 두 분이 제일 잘했어요. 두 분.
아, 네?
두 분.
오, 웬일이야, 살다가.
자, 킥을요, 자유형 킥은 계속 움직이는 버릇이 있으니까 이걸 묶어서 접영 킥을 차보시면은 교정이 돼요, 접영. 근데 이게 또 시키면은 한 팔 접영 하시는 분들이 거의 한 70%야.
아,
한 팔 접영이 아니라, 한 팔 접영처럼 웨이브를 하는 게 아니라 자유형을 하는데 킥을, 접영 킥을 찰 거야.
아.
풀 당길 때마다 접영 킥을 한 번씩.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장거리 자유형 그리고 끊어차기를 연습하시려면 물잡기와 당기기는 필수적으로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언제 킥을 차는지 이 포인트, 이 타이밍을 알 수가 있는데, 이 물 잡고 당기는 타이밍에 킥을 참으로써 그 추진력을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발차기를 하는 거예요. 보시면 이게 물속 동작이 지금 아니지만 물속에서 물을 잡고 당기는 타이밍에 킥을 차요. 이 횟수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 몇 번을 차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킥을 언제 차냐가 중요한 거예요. 마치 접영을 하듯이 웨이브는 없지만 자유형을 하고 있어요. 자유형을 하는데 자유형 발차기는 이게 습관이 돼서 계속 움직이거든요. 무의미한 킥을 많이 찬다고 제가 자주 첨삭 때 말씀을 드리죠. 근데 효과적으로 저희가 이동할 때가 언제 이동해요? 잡을 때 이동하는 게 아니라 당길 때 이동을 하잖아요. 당길 때 호흡도 하고, 접영 같은 경우에는 당길 때 킥도 차줘요. 그것처럼 당기는 타이밍에 같이 pull과 킥을 차줌으로써 최대한의 효과를 내고 나머지 글라이딩을 길게 하는 거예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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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잡을 때가 아니라 잡은 물을 당길 때 빵 차줌으로 이 추진력을 최대화 극대화 시키면서 글라이딩을 길게 하는 거. 그러니까 킥은 언제 찬다고요? 잡은 물을 당길 때 한 번만 빵! 접영킥으로. 왜냐면 자유형 킥은 움직이는 습관이 너무 들어있기 때문에 접영킥으로 끊어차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횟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지금은 딱 킥을 언제 차느냐, 그리고 언제 쉬느냐, 이거에 대해서 정말 이거를 한 번이라도 해보시면은 이 끊어차는 자유형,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자유형이 어떻게 보면 장거리 자유형의 신세계거든요. 이거를 배우신 그날 바로 원래 한 서너 바퀴 도시던 분이 다섯, 여섯 바퀴 돌고 또 연습하시다 보면 10바퀴 이상도 가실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쉬는 시간이 되게 많기 때문이에요. 발차기가 발이 움직이면서 소모되는 불필요한 에너지가 되게 많거든요. 자유형킥을 제대로 차시는 분이 없고 대부분은 잘 못 차시면서 계속 의미 없이 움직여요. 물을 흘려보내시는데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나을 정도로. 가끔 풀브이 끼고 하는 자유형이 더 빠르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발차기가 너무 안 돼서. 그런 분들 이런 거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임팩트 있게 효과적으로 끊어차는 발차기. 중요한 건 뭐다? 타이밍. 잡은 물을 당겨줄 때, 그때 추진력을 만들 때 킥도 차주면서 더 큰 어떤 추진력을 만들고 글라이딩을 길게 가는 끊어차는 연습, 이거 한번 정말 중요해요.
뭔지 아셨어요? 팡, 팡, 팡. 이거를 이제 묶어놓던 다리를 엄지손 발가락만 딱 풀면은 빠방, 빠방.
앞에 연습이 충분히 되신 뒤에 웨이브 없는 자유형하면서 발차기는 접영 발차기를 차는, 끊어차는 연습이 충분히 되신 후에는 이 접영 발차기 엄지발가락, 묶여있던 엄지발가락을 풀어서 자유형 발차기를 하셔도 돼요. 언제 차는지 킥 타임을 알게 됐기 때문에 이 자유형 팔 돌리기에 접영 발차기 하실 때는 일부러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돼요. 지금은 발차기 연습하는 게 아니라 타이밍 연습을 하시는 것 때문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릎이 살짝 굽어지면서 킥을 차는 어떤 타이밍을 연습하실 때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릎이 살짝 굽어지셔도 돼요. 그 이후에는 물론 허벅지를 차셔야겠지만 타이밍 연습하실 때는 그냥 무릎이 좀 굽어지셔도 상관이 없고요. 이제 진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거 있잖아요. 투킥, 포킥 자유형 같은 거를 할 때 오른팔에 오른킥을 차는 거냐, 왼팔에 왼발을 차는 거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선수분들이랑 얘기를 해봐도 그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실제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투킥 자유형 있잖아요. 한 팔에 한 번 킥을 차는 분들은 극히 드물어요. 유튜브 영상에는 있지만 실제 경기 때 저희가 1500m 경기를 나갈 일은 거의 없겠지만 200m, 400m 박태환 선수 하시는 걸 보더라도 보통 두 번 이상은 무조건 차거든요. 그러니까 한 팔에 킥을 한 번 차는 거는 10km 수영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안 해요. 나중에 수영 올림픽 같은 거 보시면은 10km 경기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하시는 분들도 아무리 체력 안배를 한다 그래도 팔 한 번에 킥을 한 번만 차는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굳이 뭐 오른팔에 오른발을 차냐 왼발을 차냐 이런 거는 큰 의미는 없는데, 뭐 일상적으로 많이 얘기하는 거는 같은 발 있잖아요. 왼팔에 왼발 킥을 차는 경우에는 추진력에 좀 더 포커스를 두는 거고, 오른발에 왼 다리, 아니, 오른팔에 왼발, 그리고 왼팔에 오른발 이런 식으로 다른 팔에 다른 다리를 맞추는 경우에는 글라이딩에 포커스를 둔다고 하는데, 제가 아무리 연습을 해봐도 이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타이밍이고요. 횟수는 별로 중요하진 않지만 보통 한 번 차는 <clears throat> 풀 한 번에 한 번 차는 경우는 없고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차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포인트는 뭐다? 언제 차냐요. 따당이냐 따다당. 이게 언제? 잡은 물을 뒤로 밀어줄 때, 풀을 당길 때, 팔을 당길 때 따당 내지는 따다당까지는 하죠. 땅은 정말 거의 없어요. 이거 이렇게 수영하는 영상을 보신 적은 아마 유튜브 강습 말고는 실전에서는 거의 쓰지 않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물을 잡고 잡은 물을 당겨줄 때 따당 내지는 따다당, 물론 땅 이렇게 한 번 차는 것도 연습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한 팔에 따당 다른 팔에 따다당, 아니면 한 팔에 땅 다른 팔에 따다당, 이렇게 횟수는 본인이 맞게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뭐다? 언제 발차기를 차느냐. 이거 정말 모르셨던 분들은 <clears throat> 자유형 팔에 접영 발차기를 통해서 <clears throat> 킥을 언제 차는지를 확실히 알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몇 번을 차더라도 일단 끊어 쉬는 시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는 임팩트 있게 찬 후에 나머지 글라이딩을 쉴 수 있다는 거. 리커버리 글라이딩 할 때 쉴 수 있고, 다시 잡을 때까지도 쉬었다가 당길 때 발차기를 하면서 또 나머지는 쉴 수 있고, 안 찬다 그래서 절대 멈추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글라이딩을 하는 거거든요. 만들어 놓은 추진력을 갖고 글라이딩으로 쭉 밀고 나가고, 그 다음에 또 쉬었다가 발차기를 차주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은 장거리가 굉장히 재밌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 영법은 실내 수영장에서도 물론 하실 수 있지만 실외로 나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픈워터로.
그러면 킥으로 차던 힘을 아끼기 때문에 엄청 멀리 가도 되는 거예요. 엄청. 아셨죠?